자, 안녕하세요. 오늘 구월 십구일 일곱 시 이십구 분 삼십 분 다 돼가는데 추석 연휴들 잘 쉬셨죠? 연휴 명절 이럴 날은 어린이일 땐 참 좋았는데 예, 어른이 되고 나니까 참 좋네요. 그래서 잘, 저도 잘 쉬었습니다. 몇 종목 빠르게 좀 살펴보고 갈게요. 질문 주신 종목들. hlb, hlb 구만 천칠백 원 다 지워볼게요. 피벗 이 차 저항선이 구만 천구백삼십사 원인데 좀 크게 보면, 그죠? 이 피벗 저항선을 계속 돌파를 하려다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아침에 물어보셔서 몇 시에 물어보셨냐면 엘비 목표가 아홉 시 사십일 분 구만 천칠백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구만 이천백 원까지 올라갔네요. 여기 피벗 이 차 저항선이 구만 천구백 원이라서 그 근처까지 가면 매도하십시오 해갖고 구만 천칠백 원 말씀드렸는데, 음, 여기 맞고 돌파를 하게 되면, 돌파를 하게 되면 직전에 언덕까지 가겠죠. 여기가 언덕이죠. 여기가 얼마냐면 대충 여기 구만 이천오백 원, 구만 삼천 원 뭐 그 부근 피벗선을 돌파하면 여기 대충 여기가 고점이 구만 이천오백 원에서 구만 삼천 원 근방까지 갈 것 같다. 근데 돌파를 못했죠. 그러니까 구만 천칠백 원 정도에서 매도를 하셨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뚫고 가버리면 여기가 언덕이죠. 그러면 여기 언덕 꼭지점 말고 여기 예 종가 구만 오천백 원 근처, 좀 타이트하죠. 구만 오천백 원. 그러니까 조금 줄여서 한 구만 사천구백 원이나 팔백 원, 구만 오천 원 직전 구만 사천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팔백 원 뭐 그 근처 되면 분할로 매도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 맞고 다시 떨어진다. 떨어지게 되면 여기가 지금 오늘, 오늘 떨어졌던데 백이십일 선 맞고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오늘 그랬죠? 팔만 삼천이백 원 여기.
<laughs> 자, 백이십일 선 지지받고 올라갔는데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저항 올라가다 저항 맞고 떨어지면 저점까지 밀릴 수도 있어요. 여기 칠만 육천구백 원, 칠만 칠천 원 부분까지 밀릴 수 있다. 그러니까 요 근처 오시면 일부 분할 매도 하시는 게 수익을 좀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무슨 발표 임박했다고 하늘 높이 로켓처럼 날아갈 거라고 계속 방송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세상에 그런 주식은 없다 그랬죠. 에, 그렇게 로켓처럼 날아가면 와, 저런 것도 있구나 하고 그냥 보세요. 내가 매수한 금액에서 빠른 매도 수익이 조금 나면 빨간불 들어오면 무조건 매도한다. 구만 사천팔백 원, 칠백 원, 구백 원 내일 혹시 올라서 근처까지 가면 구만 천칠백 원, 팔백 원, 구만 이천 원 가면 분할 매도 계속 하세요. 그래서 여기서는 다 팔아야 된다. 근데 그렇게 또 다 팔면 뚫고 막 날아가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주식은 아무도 모르는데 자기가 알아서 한다. 그럴 가능성도 있고 저럴 가능성도 있는데 이평선 지지저항선 보면 이런 박스권 안에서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 것 같다. 주식 무슨 법이 바뀌어서 구체적으로 무슨 리딩 해주고 뭐, 뭐 사라 팔아라 하면 법에 걸린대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뭐가 하도 빨리 바뀌어서 적응하기 좀 어려운데 에이치엘비를 매수 매도할 계획이 있으시거나 갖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어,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어, 삼십 년 경력에 굉장히 유명한 트레이더가 아니고 그냥 일반인입니다. 일반인. 그러니까 어, 깊은 참고 마시고 그냥 살짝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성파워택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는데 많이 안 올랐어요. 일, 이 퍼센트 짧게 수익 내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도 일, 이 퍼센트 짧게 했는데 이거는 제가 지난 석 달 동안 계속 말씀드렸던 거 여기 기준으로 상한가 나온 날 상단 매매 기법 하루 이틀. 이틀 음봉 나오고 매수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니까. 근데 저는 삼 일 내일 음봉이 나오고 이 선을 깨고 내려가지 않으면 종가에 매수해서 그 다음날 슈팅 나오면 매도한다. 근데 월요일 날이 그 다음날이니까 주말 사이에 무슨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게 걱정되면 내일 종가에 매수 안 하고 모레 시가에 분위기 봐서 분할로 매수한다. 시가 매수는 시가를 깨고 내려갔다가 시가를 재시, 재돌파했을 때 비중을 더 많이 실는다 그랬죠. 조금 샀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깨고 재돌파할 때 사는 게 확률이 더 높더라. 근데 내일 음봉이 요 근처 어디서 나오면 조금 보초병 정도 매수해 볼 만하다. 상한가 상단 기법으로 매수해 볼 만하다. 저기 뭐죠? 그, 그, 뭐, 뭐, 체코 같죠? 뱅이. 예, 우리 뱅이 씨께서 체코를 가셔서 오늘 이게 좀 많이 오를 줄 알았는데, 다른 원전 관련주들은 한 뭐 칠, 팔 퍼센트씩 오른 것 같아요. 뭐 그래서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가서 뭐 또 계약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실효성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뱅이 씨께서 갔으니까 음, 기대를 한번 해보고 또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그리고 젬백스 오늘 말씀드렸죠. 오전에 아홉 시 반쯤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젬백스 몇 시에 말씀드렸지? 젬백스 아홉 시 사십칠 분이네요. 이거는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아홉 시 사십칠 분이면 여기네. 열 시 전이죠? 여쯤 되나요? 열 시 오십칠 분, 사십칠 분, 오십사 분. 이쯤이네요. 이쯤에서 말씀드린 것 같아요. 사십오 분, 사십칠 분 이쯤에서 말씀드렸죠. 빨로파 까만 선 계속 깨고 올라가서 양봉으로 막 계속 가서 조금 삼 퍼센트는 안 되지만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조금 안 되는 장대 양봉으로 얘를 뚫어서 지켜보고 있다가 밑으로 안 내려오고 바로 지지받고 돌파하길래 여기서 관심 가져보십시오 했어요. 노란 선까지 갔다가 분명히 파란 선까지 빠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파란 선에다가 매수 걸어 놓으시면 돼요. 오늘 그렇게 잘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여 근처에서 분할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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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딱 선까지 오진 않고 근처까지는 온다 그랬으니까 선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매수, 매수 걸어놓고 매수되면 노란 선에서 매수, 매도한다. 그럼 여 구간이 오 점 이공 퍼센트에서 십 점 일육 퍼센트니까 오 퍼센트 구간 올라가면 분할로 매도한다. 여기서 매도하셨을 수도 있고 여기를 깨고 내려가지 않았으니까 손절은 아니죠. 기다렸다 여기서 매도한다. 자꾸 연습하시면 돼요. 매도하고 뚫고 올라가는 것 같더니 깨고 내려온다. 그럼 다시 어디서 매수한다? 여기 파란 선에서 위아래에서 매수, 매수, 매수 분할로 한다. 근데 여기까지 안 왔죠? 근처 어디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또 샀을 수 있는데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옆으로 횡보하는데 도찌가 계속 나온다. 그러면 올라가려고 준비하나 보다라고 판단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의미 있는 양봉, 거래량, 최저 거래량, 양봉 이렇게 나오면 요 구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이니까 요 구간 어디선가는 판단을 하셔야 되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동안에 이 봉이 나올 때 매수를 하셨어야 돼요. 올라가는구나. 그럼 여기 고가에 매수했어도 여쯤에서 매수했어도 노란선 뚫고 지지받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간다? 빨간 선까지는 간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니까 이것도 십 퍼센트 구간 올라가는 도중에 이런 데서 분할로 매도하셔도 되고 아직 여기서 샀다면 손해가 아니니까 좀 더 지켜본다. 여기서 매도했다면 다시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럼 여기서 재매수 안 내려왔죠? 뚫고 돌파를 다시 하려다 주저앉고 여기서 돌파를 하려다가 주저앉고 이 봉에서 돌파를 했어요. 이게 고가가 삼 점 사삼 퍼센트, 종가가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삼 퍼센트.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방법, 이분의 일을 거서 이 여기서 사든지 아니면 빨간 선에서 한번 산다. 매수를 걸어 놓는다. 왜? 빨간 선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이십오 퍼센트 이상 되면 안 한다. 빨간 선 위에는 안 하는데 빨간 선 위에 십 퍼센트 구간이 있으니까 여기서 수익을 냈으니까 뭐 소량, 소량으로 한번 해본다. 그러면 빨간색에 딛고 다시 올라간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지만 십 퍼센트 구간에서 분, 분, 삼, 사 퍼센트 혹은 일, 이 퍼센트는 수익을 낼 수 있다. 빨로, 파, 껌 이 선을 기준으로 지지 돌파 확인하면서 매수 매도를 하면서 빠른 매도한다. 그렇게 연습하라 하셨, 말씀드렸죠. 오늘 이걸로 그렇게 하셨으면 되는데 이게 몸에 배려면 꽤 오랜 시간 계속 실전에서 좀 해봐야 돼요. 소량으로. 잘 못하셨을 수도 있고 민감하게 잘 하셨을 수도 있고, 뭐 딱히 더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없어서 촬영할 게 없는데 오늘 올려드렸던 종목들 리뷰 좀 해드렸습니다. 퀸타매트릭스는 상한가 갔는데 얘는 매수매도 안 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파란 선을 강력하게 뚫고 올라가면 내려올 수도 있는데 내려왔다 올라갔으니까 돌파죠. 그러면 노란 선까지 간다. 노란 선 돌파, 지지, 돌파, 지지, 돌파. 그럼 여기서 어디서 매수했으면 여기까지 간다. 이렇게 상한가 갈 줄 몰랐죠. 이렇게 횡보가 길어지면, 횡보가 길어지면 어, 갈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횡보가 길어진 구간은 박스권을 그린다. 그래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 여기 한번 돌파했다 주저앉았죠. 여기 돌파를 하면 박스권 하단 이십일 점 오사 퍼센트, 박스권 상단 이십오 점 오삼 퍼센트, 삼 퍼센트 구간이니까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이렇게 해도 된다 그랬죠. 근데 잘 모르면 박스권을 돌파하면 매수한다. 근데 여기 박스권 돌파 구간이 이십오 퍼센트 구간이니까 높죠. 잘못 매수했다 쭉 빠지면 손해가 엄청 크니까 빠른 매도로 하시든가, 이건 정말 고수 영역 아니면 위험, 위험한 구간이니까 지켜만 보셔도 되고, 기본적으로 빨간 선 넘어가면 안 한다. 나는 매수 매도를 흐름만 본다. 빨간 선에서 노란 선까지 내려오면 분할 매수 해본다. 왜? 올라갈 거니까. 다시 여기까지 간다고 생각을 하지만 한 번 내려왔다 두 번까지는 가능해요. 세 번째 내려왔다가는 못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세 번째 내려와서 혹시 매수를 하게 되면 일, 이 퍼센트로 빠른 매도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법, 정석은 없어요. 그냥 대충 그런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이런 흐름을 눈에 익히시기 바랍니다. 네, 뭐 여기까지네요. 보성파워택 내일 흐름 잘 지켜보시고 기준봉 상한가 상단 매매 기법 동영상에 있으니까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한번 잘 해보세요. 어, 뱅이 아저씨 체코 갔으니까 관련 종목들 뭐 올 때까지는 계속 이슈 있어서 가-, 움직이겠죠? 뭐 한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가능성이 크다. 자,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끝!